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디아블로포의 오쇼입니다. 오늘 여러분들께 블리즈컨 관련해서 그냥 짧은 이야기 해보고 싶어서 이렇게 컨텐츠 제작하고 있는데요. 어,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삼 일, 사 일 캘리포니아 애너하임에서 개최된 이번 블리즈컨, 특히 디아블로포 유저분들께서 너무 기대가 클 텐데요. 그 이유는 역시나 이번 시즌에 어, 새롭게 또 보여지는 확장팩, 그리고 신규 캐릭터, 신규 직업 등등 아마 이 새롭게 어, reveal되는 또 밝혀지는 또 다양한 컨텐츠 있기 때문에 이번 블리즈컨 되게 많이 기대하실 거예요. 자, 그럼 다른 거 거두절미하고 제가 왜 지금 이거를 시청자분들께 컨텐츠로 준비를 했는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블리즈컨 이천이십삼 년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굉장히 뭐 기대가 많이 되는, 특히 디아블로포 유저분들께서 기대가 많이 될 텐데, 지금 보시면 이제 입장권 관련해서 이야기가 있어요. 그래서 입장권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, 에이엑스에스라는 공식 티켓팅 파트너를 통해서 이제 판매가 된다고 하고요. 그리고 언론 관계자 및 콘텐츠 크리에이터는 나중에 열리게 될 보도 자료 포털을 지켜봐 달라고 하네요. 그래서 뭐 이벤트에 참석하고자 하는 언론 관계자, 이거는 뭐 사실 <clears throat> 저는 아직 이 정도 깜냥은 안 되는 것 같긴 한데, 자, 어쨌든 발권 판매 날짜가 지금 현재 칠월 팔 일 토요일 오전 열 시가 일 차고요. 그 다음에 이 차는 칠월 이십이 일, 그리고 이 차 시장이라고 해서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십사 일부터 십일월 사 일까지 실제로 이제 아마 이게 시작되는 그 기간 전까지 또 판매되는 시간인가 봐요. 자, 여러분들 티켓값 보여드리겠습니다. 블리즈컨 입장권 가격인데요, 여러분들. 어, 일단은 일반 입장이라는 게 있어요. 그래서 일반 입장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한국 돈으로 약 삼십, 한 삼만 원 정도 되겠죠. 그래서 입장권 구성품은 모든 홀 이용 가능, 그리고 블리즈컨 기어 스토어 목요일 조기 이용, 그리고 블리즈컨 독점 게임 내 아이템, 그리고 공식 블리즈컨 배낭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일반 입장권은 일반인 관객들이 찾는 이제 일반 레귤러 입장권에 이제 기본적인 옵션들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. 자, 포털 패스라고 하는 이 한국 돈으로 약 팔십만 원이 넘는, 네, 팔백 불이기 때문에 어, 팔십만 원이 넘는 이 티켓 값이 있는데, 여기서 포인트는 뭐냐면은 일반 입장권에 포함된 모든 구성품 및 아래 추가 요소라고 하는데, 전용 포털 패스 라운지, 전용 관람 라운지 할인 혜택, 게임 플레이 체험, 어, 전담 안내원 지원, 그리고 블리, 블리자드 임직원과의 만남 등이라는 게 있어요.
그래서 중요한 거는 포털 패스를 만약에 구매를 하지 않고 들어온다면은 게임 플레이 체험을 할 수가 없다는 건지, 이게 모든 홀 이용 가능한데 그 홀 내에서 전용 포털 패스 라운지가 따로 있어서 거기서 게임 플레이 체험이 이제 가능하다는 의미인지는, 그래서 이 모든 홀 이용이라는 전반적인 의미가 정확하게 어떤 건지, 그리고 이제 게임 플레이 체험과는 어떤 차이가 있는지 또 그런 부분이 조금 개인적으로 궁금하긴 하네요. 어쨌든 지금 이 블리즈컨 입장권은 가상 입장권이 아닌 실, 어, 실제 이제 여러분께서 애너하임에 가서 들어가는 이제 티켓인데, 그래서 포털 패스에서는 이제 뭐 지금 보시면 블리자드 직원과의 만남, 그리고 금요일과 토요일 조기 컨벤션, 아 이게 또 포인트네요, 여러분들. 지금 제가 이걸 말씀 못 드렸네요. 별도의 등록 라인과 별도의 안전 라인, 금요일 및 토요일 컨벤션 조기 입장, 라운지 한정. 이게 무슨 뜻이냐면 결국 브이아이피 패스죠. 우선순위로 들어갈 수 있는 어, 브이아이피 라인과 그리고 브이아이피 존, 그리고 브이아이피 어, 얼리악세스까지 <laughs> 네, 된 가격이 이 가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개인적으로 어, 어떻게 이 티켓 값을 생각하시는지 너무 궁금합니다. 그래서 다만 여러분들께 미리 또 블리즈컨 시간표도 같이 좀 보여드릴 텐데, 중요한 것은 이거는 이제 피디티 time이라는 거, 여러분들 Pacific time이라는 거 어, 잊지 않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아마 대한민국 유저분들께서는 굉장히 많은 분들이 아마 온라인으로 또 생중계로 시청하시는 분들 많을 거고, 그 이유, 이유 중에 하나는 아무래도 이제 게임 인게임 어, 아이템을 또 주기 때문에 디아블로 사 유저분들께서는 아마 이번 블리즈컨을 또 많이들 시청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 저도 개인적으로 정말 기회가 된다면은 어, 직접 가서 또 여러분들께 라이브로 또 보여드릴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너무 좋을 텐데, 개인적으로 여기 나와 있는 어쨌든 뭐 콘텐츠 크리에이터에게만 또 갈 수 있는 어떤 뭐 기회가 있다면 한번 또 apply 해볼 수 있는, 제가 또 한국어랑 영어가 또 다 되니까 또 그런 부분에 있어서 또 한번 제가 apply를 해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네요. 자, 아무튼 여러분들께 이번 블리즈컨 디아블로 사 팬분들께서는 한 번쯤 지켜볼 만한 네, 좋은 이벤트라고 생각이 드는데, 이 티켓 값에 대해서는 아무래도 조금 어, 찬반 논란이 있을 것 같네요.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이번 티켓 값, 이번 블리즈컨 기대 많이 되시나요? 디아블로 사 신규 캐릭터와 또 어, 디아블로 사 인게임 전용 또 블리즈컨 스페셜 아이템 스킨까지 어, 다양한 혜택들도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또 업데이트된 정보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짧은 블리즈컨 소식의 오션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